제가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라는 거를 꼭 알고 듣고 싶어서 진학을 하게 됐는데 이 학교를 다니면서 원래 정말 시간도 너무 적고 알려주는 그런 수준 같은 것도 굉장히 굉장히 낮은 편이고 대부분 실용적보다는 시험에 맞춰서 가르쳐주는 편이라 자퇴를 결심을 하게 됐는데 저 같은 사람이 있다면 조언 한마디 해주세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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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떻게 보면 그냥 어, 안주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편할 수 있어요. 근데 저는요, 학교가 싫어서 떠나는 거보다 학교보다 더 좋은 데 발견했을 때 떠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어딜 가든 여기보다 낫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 가는 거예요. 집을 나가는 아이에게 전 말해줘요. 이해한다고. 왠지 알아요? 집에 있는 것보단 나온 게 편하니까 그 아이가 나와. 집에 따뜻한 밥 있고 어, 용돈 주는 부모님 있고 옷 사주는 사람 있지만 이 아이가 힘드니까 나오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<laughs> 나 이해해요. 진짜 이해해요. 어딜 가든 거기보다 나으니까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요, 이렇게 중요한 선택 혹은 또 자기가 다닌 학교에 대해서 어떤 여러 가지 애로와 또 여러 가지 채워지지 않는 것들이 있는 친구들에게 가장 해주고 싶은 말은 거기가 어디든 그곳보다 나은 곳을 발견하면 가세요. 그리고요, 자퇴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. 사람 때리고 퇴학당한 게 아니잖아요. <laughs> 맞잖아요. 자퇴는 자기 스스로가 하는 거잖아요. 그건 어, 엄청난 결심이에요. 그냥 놀고 먹으려면 상관없지만요, 뭔가를 하겠다고 하면 굉장히 큰 무게가 어깨에 올라올 거예요. 아, 어떻게 보면 내가 아빠가 돼서 아이를 낳고 가장을, 가장이 돼서 <laughs> 우리 가족을 일구는 것보다 더 큰 짐일지도 몰라. 왜냐면 상대적이잖아. 가장이 됐으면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이거는 가장이 아니거든. <laughs> 진짜 내 인생을 온전히 내가 스스로 내가 아무 누구에게도 누구도 해보지 않은 방식으로 내가 방향을 맞춰가지고 저 멀리 진짜 바다에 아무것도 안 보이고 수평선만 보이는데 거길 향해 간다는 게 그게 쉬운 일이에요? 거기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면서. 근데도 거기가 더 좋으면 가야죠. 근데 간혹 있잖아요. 못 갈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포기하는 사람도 있는데요. 자기가 갈 거라고 생각하면 가요. 이미 간 사람들이 있으면 더 쉽게 가요. 저는 그 바다를 건너왔는데 우리 딸이 내가 건너온 바다를 또 건너오겠다고 하면 건너라고 할 거예요. 우리 딸도 나처럼 너무 힘들어서 여러 가지 정말 방황과 진짜 스트레스를 받고 뭐 죽고 싶다는 생각도 할 수도 있고 뭐 하겠죠. 근데 저는 믿어요. 왜냐면요, 결국 자식은 부모를 닮잖아요. 근데 내가 그 바다를 건넜잖아요. 그러면 우리 딸도 건널 수 있다고 봐요. 뒤돌아보지 마세요.
음. 감사합니다.
네, 네.